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위트룸이 있습니다.
The Embassy Suites라고
2박에 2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억 8천 정도 하는데요. 가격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위트룸이죠. 여기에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들이 다 침투해 있습니다. 세 번째, 호텔 브랜드가 있는데요. 호텔 브랜드에는 데미안 허스트, 알렉산드로 멘디니, 자하 하디드 이 세 분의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같이 이야기로 엮어서 나오는데요. 데미안 허스트는 우리에게 상어 작품이나 천년 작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처음 봤을 때 긍정적이고 밝고 이런 이미지보다는 해결의 이미지라든지 죽음, 그리고 상어 이런 것으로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전시로 굉장히 유명한 작가시잖아요. 이분은 본인이 아티스트이면서도 사이언스라는 본인의 회사를 가지고 그런 비즈니스를 같이 할 정도로 방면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예요. 2017년도 4월에 베네치아 비엔날에서 굉장히 큰 개인전을 가지게 됐는데 거기에서 그릇을 든 악마라는 그런 작품이 팜스 카지노 리조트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카지노 리조트 수영장에 갖다 놓기도 하고, 특별히 가장 이제 지금 이슈가 되는 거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위트룸이 있습니다.
The Embassy Suites라고
2박에 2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억 8천 정도 하는데요. 가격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위트룸이죠. 여기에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들이 다 침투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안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 속에서 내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술을 마시고 그 작품 속에서 내가 누릴 수 있다니 되게 흥미로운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미안 허스트는 또 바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언노운 바라고 거기에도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사실 그 작품만을 보러 온다는 고객이 있을 만큼 굉장히 인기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알렉산드로 멘디니는 저와 좀 인연이 있어요. 제가 유학 시절에 대학원 교수님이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제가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편집위원으로 책도 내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알렉산드로 멘디니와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게 됐어요. 지금은 사실 세상을 떠났지만 그때의 기억은 정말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와인 오프너인데요. 그 와인 오프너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나, 어떤 사람의 이름인가요? 라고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친구분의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안나. 원래는 와인 오프너가 발레리나, 춤을 추는 사람을 형상화해서 그 와인 오프너를 만드셨다고 했고, 그래서 만들고 났더니 아, 친구 안나 질리 닮아 있어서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다고 해요. 그래서 안나, 너의 이름을 써도 되겠니? 라고 해서 오케이 라고 흔쾌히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안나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제가 인터뷰를 할 때 자기와 닮은 알렉산드로 M이라는 와인 오프너가 나오니 기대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알렉산드로 M이라는 와인 오프너도 같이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밀라노에 가서 회고전을 보게 됐는데요. 정말 방대한 그 전시 규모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알렉산드로 멘디니는 되게 그 일상에 있는 그 디자인을 예술적인 감성으로 표현을 하고 그것이 일상에서 가장 소소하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디자인이 돼야 된다 봤어요. 저도 사실 이 전시에서 그 일상에서 주는 즐거움이 예술이 되면 좋겠다. 오피스에서도 즐거움을 주고 집에서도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장 작지만 소중한 감성의 교류를 주고 싶다라고 했는데, 사실 알렉산드로 멘디니도 그러한 부분에서 그 디자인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신 분이세요. 자하디드와도 저도 좀 인연이 있는데요. 제가 베이징에 근무할 당시에 판구 다관이라는 빌딩의 펜트하우스를 진행하게 됐는데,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자하디드 아키텍처와 같이 일을 하게 됐는데, 실제로 자하디드 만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거기 디렉터랑 미팅을 할 때 제가 그때 밀라노 DH 꼬르소꼬메에서 구매한 그 자하디드가 직접 디자인한 멜리사 젤리 슈즈를 신고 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디렉터가 보시고 와우, 이 작품을 신고 왔구나 하고서는 미팅이 되게 원활하게 진행됐던 기억도 납니다. 이제 책에 소개된 작품을 보면 정말 멋진 그 아티스트의 작품 같은 조형물 같은 건축에서부터 구두, 가구, 그리고 조명, 패션용품, necklace, 반지, 목걸이, 팔찌 이렇게 다양한 오브제에 이르기까지 그 건축적인 아이덴티티와 그 철학적인 그 부분이 담긴 그런 디자인 제품으로 거듭나 있는 걸 볼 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그 하나의 하나의 디테일이 정말 건축적인 요소와도 닮아 있고 이게 건축인지 아니면 오브제인지 모를 정도로 제 아이덴티티가 잘 반영된 그런 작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티스트의 공간과 작업이 정말 많은 시너지를 주는 것을 볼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마케팅 효과도 굉장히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아트와의 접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브랜드의 가치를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더 많은 마케팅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건축, 인테리어 디자인, 그리고 오브젝트, 가구, 아트 이런 부분이 각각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통합적 관점에서 협업으로 그 모든 것을 풀어나갈 수 있는 하이브리드의 시대가 왔다. 이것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시너지와 그 결과물에 대한 성공적인 포인트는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아트에 관심을 가지고 협력적인 관점에서, 융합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밀라노 유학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제가 그 당시에는 사실 아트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사실 아티스트를 잘 모르기도 했고, 근데 어느 날 베네치아 비엔날레가 있어서 그 전시를 보러 갔었어요. 그 전시 공간 옆에 마크 로스코 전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연히 그냥 그 전시 공간을 보러 갔는데 그 전시 공간이 너무 멋졌어요. 오래된 그 붉은 벽돌 건물에, 그리고 조명은 어두웠고, 그리고 잔잔한 물소리가 들렸고, 한 4, 5m 되는 굉장히 높은 천정고에 아주 감성적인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압도감이 느껴지면서 좀 감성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어느 그림 앞에 제가 딱 섰는데 갑자기 가슴이 쿵 하고 뭔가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눈물이 팍 흘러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지금도 좀 울컥하네요. 눈물을 펑펑 쏟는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눈물을 쏟고 있지? 근데 사실 그때 제가 뭐 힘들거나 그러지 않았고 즐겁게 유학생활을 하던 시간이었거든요. 그 이후에 제가 막 검색을 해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저처럼 마크 로스코 그림을 보고 펑펑 우는 사람이 꽤나 많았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아트가 우리 인간의 감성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거거든요. 그 작품과 내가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서로 감성이 연결이 될 때 힐링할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트가 주는 힘이 저는 크다고 보고 그때부터 사실 아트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경력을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제가 이제 뭐 삼성, 대림 코오롱에도 근무를 하게 되었고 주택 상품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도 사실 많은 아트를 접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시행사를 다니면서 이제 하이엔드 레지던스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게 됐거든요. 용산의 그 파크사이드 레지던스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청담동의 하이엔드 레지던스 더 리버 뭐 이런 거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 이런 프로젝트에서도 이런 아트 콜라보레이션 작품들이 많이 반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더 팰리스 73이라는 펜트하우스는 경매에 판매가 되기도 했었어요. 그런 것만큼 이 주택도 하나의 작품처럼 경매에 판매되기도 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그래서 그 공간의 컨셉에 맞게끔 아트를 select을 하고, 그리고 그 아트가 이 공간에서 어떻게 어울려서 시너지를 발휘하는지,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아티스트와 많은 얘기를 하게 되고 installation을 하면서 가구와 이런 공간과 이 아트가 얼마나 잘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이 공간이 훨씬 더 돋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되고, 그때부터 좀 더 많은 공부를 하게 됐어요. 사실 마크 로스코한테 정말 감사하죠. 그런 계기가 돼서 제가 이렇게까지 책도 쓰고 이렇게 많은 아티스트와 함께 이런 전시도 하게 되는 이런 영광을 가지게 되었습니다.